안녕 겜돌 친구들, 이번에는 카툰의 전설 Tap으로 마을 키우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 자동 저장을 위해 구글 로그인을 해주세요. 알았둠. 터치해서 시작. 이게 뭐야? 그림이 뭐 이래? 이 뭔 얘긴지 하나도 모르겠는걸? 뭐야 이거? 네 명이 막 뭉친 건가? 이 네 명이? 악당 네 명이 뭉친 건가? 뭔 얘기야 이거? 카툰이 이렇게 보이고. 안녕, 나는 캡틴이야. 마을 확장을 위해 나쁜 몬스터를 처치하자고. 그래, 죽여 죽여 죽여. 뭐 하는 거야? 터치 골드 15.0 터치하면 되는 거야? 아, 터치하면은 골드를 주네? 잠깐만, 그냥 내비둬도 골드를 먹지를 못하네. 아, 그러네. 터치하면은 골드가 여기 요 골드가 막 올라가고, 요쪽에는 영웅의 집이 있고, 영웅의 집을 막 키우는 건가? 뭐야? 꾸미기 점수가 부족해서 건물을 만들 수가 없어. 꾸미기 점수를 늘리자. 그래. 어떻게? 왼쪽 밑에 꾸미기, 앞줄 꾸미기, 그리고 여기다가 뭘 놓나? 요 돈은 있나? 아, 돈 있네. 돈 방금 생겼어. 뒷줄 꾸미기. 뭘 꾸미라는 거야 여기다가? 하늘 꾸미기. 앞줄, 뒷줄, 하늘. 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각각 꾸미는 거고. 꾸며서 벌써? 벌써 꾸몄다고? 영웅의 집, 건물을 지으면 영웅 한 명 추가. 방어전사, 체력 높음, 공격력 낮음. 도적, 궁수, 요런 영웅들을 계속 내가 이게 만드는 거야? 생산? 좋아, 이런 식으로 마을을 발전시켜줘. 중간중간 레벨업도 잊지 말고. 알았둠. 몬스터를 잡아서 층을 올라가면 도전의 탑, 레이드, 보스 몬스터에 도전할 수 있어. 그때까지 차근차근 진행해보자고. 알았둠. 이게 뭐 막 나오네 여기서? 막 나와서 일로 가는 건가? 한번 보자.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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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넘어가네. <laughs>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서 열심히 싸우는 거고, 탭하면은 골드가 막 늘어나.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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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돈이 필요하면 열심히 눌러주면 되겠구나. 그 위쪽 밑에면은 업적 같은 거 하면은, 업적 같은 거라면 요런 보석도 받을 수 있고, 상자를 열면은 요런 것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보너스, 이건 뭐야? 공짜로 주는 건가? 아, 광고 보고 마법석을 얻던가, 골드를 얻던가, 영혼석을 얻던가, 자동 터치를 얻던가. 자동 터치는 요거지, 요거, 요거. 골드를 계속. 그 요 상자는 뭐야? 빨간 상자는 뭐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이렇게 열어? 열면은 영혼석 10개, 레이드 티켓 20개 받아. 뿅. 아, 선물, 말 그대로 선물이구나. 터치 골드가 증가했다. 그리고 던전 어느새 3층. 층마다 얘를 잡으면은 층마다 터치 골드를 주는 거고, 그리고 그 골드가 늘어나는 거지. 관리를 들어가면은 캡틴, 아돌프, 레오, 지금 요 세 가지 영웅들이 있는 건가? C등급에? 그치? 요거를 이제 뭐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거야. 더 뽑을 순 없어? 뽑기에서 새로운 아주 센 영웅 캡틴 조각을 획득했고, 이거 뭐야? 일반 상자, 골드 상자. 요거 몇 개야? 다이아 몇 개 있어? 얼마야 이거? 얼마면 돼? 얼마면 돼? 110개. 아, 비싸구나. 110개라. 다이아 상자 요거 하나 뽑아보자. 과연. 빠밤. 아돌프의 조각 30개. 꽝인 거야? C등급. 와, C에서 SS 나오는데 C등급 에이, 꽝이잖아.
C등급 뭐 이렇게. SS에는 길버트, 바네사, 헬렌. 요런 영웅들 몇 개 모으면 되나 이거? 몇 개 모으면 만들어지나? 아까 C등급 나왔었잖아. 32개. 요거를 같은 등급으로 랜덤 교환, 교환해서 더 높은 등급 C3개를 B2개, 뭐 C5개, C4개? 이게 뭐야? C5개가 C, 아, 같은 등급으로 랜덤 교환이고 높은 등급으로 랜덤 교환. 요건 이제 줄어들지, 조각 개수가. 그렇군. 그래서 뭐 하는 게임인데? 뭐 하는 거야 이거? 여기를 꾸미면 되는 거야? 풀이다. 이게 풀이면 뭐가 좋아? 아돌프, 아돌프. 골드와 조각을 사용하면 영웅을 좀 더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 강력하게 해보자. 조건에 맞으면 다음 영웅을 오픈할 수 있다. 오케이. C에서 B 봐봐. 이렇게 어떻게 오픈해? 꾸미기 점수 10점 이상, 아돌프 강화 레벨 2 이상. 얘를 레벨 2 어떻게 꾸며? 레벨 1 공격력. 요거는 뭐야? 아, 요건 공격력, 요건 체력업이야? 야, 이거 레벨 2가 안 되는데? 아, 레벨 3 됐다. 3 됐어. 3 됐으면 이제 된 거야? 아돌프 강화 레벨 플러스 2 이상 된 거야? 된 거야? 안 된 거야? 이거 왜 이래? 꾸미기 점수 10점 이상. 꾸미기를 어떻게 해? 꾸미기. 꾸미기를 눌러서 앞줄 꾸미기. 아무거나 막 꾸미면 되나? 그냥 비싼 거 꾸며야 되나? 아, 위쪽엔 전부 다가 이게 앞줄 꾸미기인데. 돈이 지금 근데, 야, 돈이 왜 이렇게 없어? 그지 아니야 이거. 300, 야, 돈이 왜 자꾸 줄지? 돈이 줄어드는 느낌이 들지 왜? 아, 내가 강화를 해서 화면 고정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왼쪽으로 안 간다 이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요렇게 해서 돈을 모아야 되네. 토벌전, 도전의 탑, 레이드, 보스 몬스터 요런 것들이 곧 오픈될 거고. 오, 돈을 모아야 돼. 고정시키지 말고 요렇게 해서 이 풀 자꾸 뜨는데 풀 어쩌라는 거야 이거. 풀 뭐야 이거. 꽉 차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꾸미기 점수, 꾸미기를 열심히 하면 되나? 꾸미기 요 싸구려라도 한번 해보자. 여기다 이렇게 플러스 1. 아, 점수가 또 차이가 있구나. 비싼 걸 사야지만 점수가 높아지는구나. 내 꾸미기 점수는 그래서 지금 어디 나와 꾸미기 점수가? 눈에 안 보이는데 어딘가 있겠지. 꾸미기 점수가 어딘가 있겠지. 꾸미기를 들어가면은 내 총 점수 그런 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이거네. 여기 10분의 7. 7점인 것 같아. 완전 구리단 이야기지. 여기를 누르면은 캡틴, 망치 캡틴, 철퇴 캡틴, 창기사 전부 다 죄다 캡틴이야. 여기는. 여기는 캡틴을 생산하는 곳인가? 코스튬은 장착하지 않아도 능력치 적용. 이 눈 어지럽고 복잡해. 뭐 게임 이렇게 복잡해, 눈 어지러워. 그리고 여기는 방어전사, 여기는 둔기전사. 아, 여기서 나오는 전사들이 다른 거고 일정 시간마다 전사들이 막 나오는 거야? 그런 거야? 아닌 거야? 뭐 어쩐 거야? 이렇게 해서 보너스도 받아보자. <laughs> 정신없어 화면이. 보상을 계속 받아주고. 자, 어느새 13층. 이건 뭐야? 터치? 자동 터치인 거야? 이거 뭐야? 그런 거야? 이 뭔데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누르자 내가.
일단은 돈을 열심히 모으는 수밖에 없어. 딴 게 할 게 없어. 그냥 화면 마구 눌러서 터치를 열심히 해야 돼. 그리고 위에는 반복 전투 10번? 이게 뭐야? 이건 또 뭐야? 반복 전투 10번은 왜 지 맘대로 반복 전투를 하는데 왜? 여기서 털린 건가? 진 건가? 자, 조금 더 해보자. 먼저 꾸미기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데 편집도 할 수 있고 편집 화면조차도 정신이 없어. <laughs> 뭐야 이거. 꾸미기. 한 돈 2만원은 모아야지 이게 바로 20 그냥 탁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이걸 꾸밀 수는 있어? 살 수는 있어? 못 사지. 2만원을 먼저 모아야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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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막 그냥 열심히 터치를 하면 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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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 상점에서 돈을 살 수 있어? 14층 도전하기. 아, 그렇지. 14층에서 지금 털린 거야, 못 깨고. 그러니까 13층을 10번 지금 반복 자동으로 알아서 자동으로 하는 거고, 이거는 돈을 버는 수밖에 없어. 돈을 열심히 터치해서 얘를 깨면 뭐 돈 같은 거 안 주나? 뭐 없어? 그런 거 없어? 요런 걸 주긴 주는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 파란 보석 같은 거. 파란 보석, 빨간 보석. 저 어디다 쓰겠지. 강화하는 데 쓰거나 어딘가 쓰이겠지. 그리고 요거는 강화는 아직까지는 하지 말고 지금 아돌프 강화 레벨 2 플러스 요거 된 거야 안 된 거야 도대체? 아돌프 레벨 플러스 2 강화 안 된 거 같은데? 요거는 강화를 둔기전사 아돌프고 전체적으로 2 강화를 해야 되나? 뭐야, 뭔 얘기야 도대체? 골드와 조각을 사용하면 영웅을 좀 더 강력하게 만들어줍니다. 조건에 맞으면 다음 영웅을 오픈할 수 있어. 근데 그러니까 빨간 게 안 된 거잖아. 아돌프 강화 레벨 2가 안 된 거야 지금? 야, 강화 이렇게 했잖아. 근데 왜 안 된 거야? 아, 이거 강화야? 아, 이거 강화야. 아, 이거 강화. 조각을 모아서 아돌프 자체를 강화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택도 없는 거지. 10,000원도 모아야 돼. 그럼 뭐 해야 돼? 그러면 시작부터 그냥 터치만 하고 이렇게 그냥 버팅겨야 돼. 할 건 없는 거야 그냥? 딱히 할 건 없는 거야? 그런 거야? 그런 듯. 아, 그러네. 여기서 그냥 할 거 없는데. 야, 조각은 어떻게 모으고 또 이제 상점 들어가서 요건 현질, 완전 현질이고, 뽑기 들어가. 뽑기 들어가도 뭐 골드로 뽑을 수 있는 건 없고 죄다 파란 보석으로 뽑아야 되고. 아, 그러면 결국에 그냥 화면 터치야? 뭐야 이거? 언어 요런 것도 있고 뭐 쿠폰도 있나 보지? 저장은 따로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오픈되면 더 재밌겠지만 그 전까지 가는 게 힘들 것 같은데? 아돌프 조각. 아, 이렇게 조각이 나오긴 하네. 그렇군. 조각이 나오긴 해. 근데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 아, 이러고 있어야 돼. 한동안 언제까지인지도 모르겠어. 꾸미기. 뒷줄 꾸미기. 꾸미기를 열심히 하면 되나? 뭘 해야 돼? <laughs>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컨텐츠들은 토벌전 같은 경우 던전 150층. 아직 멀었지. 그리고 도전의 탑은 길잡이 미션 12. 길잡이 미션 같은 게 있었어? 그래? 그런 게 있었어? 어딨어? 길잡이 미션 같은 게 있어?
그리고 레이드 길잡이 미션 23. 어디 있어? 그런 거. <laughs> 그런 게 어딨어? 난 안 보이는데 길잡이 미션 그런 게. 아무튼 그런 게 있나 봄. 그리고 보스 몬스터는 100층, 최소한 100층은 오픈돼야지, 100층까지 가야지만 이게 오픈이 되는데 그 전까지 할 게 없어. 그 전까지 그냥 뭐야 이거. 그냥 세워두면 되나? 주구장창 화면만 터치하면 되나? 아무것도 안 하고 꾸미기나 하면 되나? 꾸미도 별로 할 게 없고 업적만 이렇게 그냥 가끔씩 받아주고 막 그러면 되나? 오, 요건 많이 받았다. 던전 랭킹, 뭔가 랭킹이 마구 올라가고 있긴 해. 그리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오, 강화 한번 해볼까? 강화 한번 해보자. 뿅. 그 다음 강화 14만. 미쳤다. 조각도 한참 모자르고. 이야, 강화가 이렇게 힘든 거야. 뭐 요런 보상도 있긴 한데 별 도움은 안 되고. 아니 100층까지 <laughs> 가는 것도 한참인데 그 전까지 아무것도 할 게 없어. 원래 이런 게임 맞는 거야? 원래 아무것도 할 게 없는 게임 맞는 거야 초반부에? 뭐야 이거. 그래, 이런 게임이네. 카툰의 전설.